영화 마니아들의 수요를 고려해야 한다고? 예술 영화랑 다큐멘터리가 60% 정도인데? 다들 그렇게 나약하지 않거든? 어? 지난번에 오빠 말대로 물건 들어왔으니까 이번엔 내 차례야. 야, 내가 온 게 안 기뻐? 더 좋아해. 더 즐거워하라고! 뭘 그렇게 실실 웃고 난리야? 내가 우습냐?
벨?
아무래도 계획을 바꿔도 될 것 같은데, 오빠? 아, 초파대장 한 그릇 더! 오차리 끓인 거 말고 네가 직접 한 걸로. <laughs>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게. 마침 나한테 최신 다큐멘터리가 하나 있거든? 이 미친 씨! 야, 씨! 나 죽! 매티스! 이 자식들 빨리 와! 빨리 오라고! 별로야? 실화에다가 모큐멘터리 스타일 카메라 무빙, 그리고 페어리 편집까지. 이건 눈물도 있고 스릴도 있는 최고의 영상이라고. 이거 가게에 진열하는 건 어때?
어, 너무 눈에 띄어서 안 돼.
분명 손님들이. 어? 오빠 쑥스럽나 보네. <laughs>
아니거든.